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로 다른 피부톤을 하나의 표본을 가지고 컬러 매칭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샘플러로 표본이 되는 곳에 기준이 되는 컬러가 있죠. 예, 이걸로 잡겠습니다. 뭐 얘도 작업을 해서 기준을 만들어야 되겠지만 뭐 이 상태가 괜찮은 관계로 얘네들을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컬러 샘플러를 각 파트에 똑같은 위치에다가 찍으면 되겠는데, 똑같은 위치가 아니더라도 가장 많은 색을 갖고 있는 곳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요 이미지에서 샘플은 요 부분을 잡겠습니다. 너무 밝지도 않고 너무 어둡지도 않은 곳을 찍으면 되겠고요. 각 이미지도 똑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작업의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이 작업 전이고요. 그리고 작업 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비슷한 컬러가 컬러가 매칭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다운로드 받으면 이렇게 네 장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을 겁니다. 얘를 일 번으로 찍고요. 이, 삼, 사 뭐 이렇게 찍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찍죠. 자, Eyedropper tool을 열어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을 때 포인트를 일 필, 포인트 샘플을 일 픽셀로 해도 되겠는데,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너무 어, 일 픽셀을 찍기가 어려우면 십 픽셀로 찍어도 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다른 기법입니다. 두 가지를 섞여 있어요. 그래서 십일 바이 십일, 그리고 이마 부분 확대 안 하시고 그냥 찍습니다. 얘도 똑같은 위치, 비슷한 위치에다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여긴 너무 어둡죠. 너무 어두운 부분은 피하시고요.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은 피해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찍죠.
자, 그러면 알지비로 나와 있을 겁니다. 이번 작업은 알지비에서 할 겁니다. 씨엠와이케이에서 했을 때는 하고 조금 다를 겁니다. 작업 방법이. 자, 놓고요. 컬러 밸런스로 작업을 합니다. 자, 일 번이 이백오십삼, 이 번이 여기 있죠. 예, 요걸 잘 확인해 보시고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컬러 밸런스를 열고요. 두 번 클릭을 해줍니다. 지금 영역은 머리, 어, 얼굴 파트인데요. 어두운 섀도우 부분이 아니죠. 예, midtone 부분도 아니고 하이라이트 파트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Preserve Luminosity를 꺼주시고 하는 작업이 되겠고요. 톤은 하이라이트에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나서, 어, 이백이십사를 이백오십삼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맞추세요. 일단은요. 정확하지 않을 겁니다. 정확하게 수치는 맞춰놓고 가십시오. 그리고 이 번은 이백이십오가 돼야 되네요. 지금 백팔십육인데요. 이백이십오 맞췄고요. 블루 채널은 이백십칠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나온 거고 완벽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자, 다음은 요 찍어 놓은 요 부위에 엘, 어, Rectangle tool을 이용을 해서 찍은 부위에 요렇게 조그만, 어, 요 정도면 되겠네요. 예. 요 정도를 끊어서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V, V키로 이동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Eyedropper tool로 찍은 부위 있죠. 찍은 부위에다가 가까이 갖다 놓습니다. 그 부위에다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잘 됐으면 얘가 안 보일 거예요. 지금은 살짝 보이죠? 자, 이 정도 확대를 하시고, 너무 확대를 안 하셔도 되는데 어느 정도 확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맞춥니다. 컬러 밸런스.
하이라이트. 뭐 정확히 맞출 수도, 맞아질 수도 있지만 잘 안 맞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찍은 부위에 따라서 음, 전체적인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요때는 Alt, 컨트롤 Alt 키를 클릭한 상태에서 원래는 이 창을 띄워야 크게 키우고 해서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컨트롤 Alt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미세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로 맞춰 놓고요. 요 샘플이 되는 요 피부 일부분 있죠. 일부분을 갖다 놓고 잘 보이지 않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컨트롤 Alt 클릭하고 자, 이렇게 좌우로 가게 되면 색이 묻히는 부위가 있을 거예요. 그 부위를 찾아내는 겁니다. 조금만 작업을 하면은 매칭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Alt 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 수치를 올리셔야 돼요. 자, 요 정도면은 최대한 안 보이는 상태가 됐네요. 이 수치는 무시하도, 무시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잘 안 보이게 됐죠? 예. 네, 거의 잘 안 보이게 돼서 잘 마치 매칭이 됐습니다. 자, 이때 필요한 게 이제 Selective Color랑 그리고 커브가 있게 되겠습니다. 두 개를 열겠습니다. 커브랑 Selective Color를 열어놓고요. 명암은 커브를 이용해서 작업을 살짝 해줍니다. 자, 조금 더 나아졌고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Selective Color를 이용을 해서 red part를 absolute checking을 하고요. 나머지를 수정을 해서 완전히 묻혀지도록 작업을 해줍니다. 아, 제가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어 가지고 옐로우가 살짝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확대 축소를 해가면서 거의 찾지 못할 정도가 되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이 실전에서는 훨씬 더 피부톤을 빠르게 매칭 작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느낌도 차, 느낌도 어, 작업을 해줘야겠죠. 예, 지금은 요 뭐, 요 이마 부분이 마, 매칭이 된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마 부분을 매칭 작업을 한 거고요. 나머지 요런 피부톤까지도 맞추려면 빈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블렌딩 커브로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브러쉬로 주변에 요 붉은 톤 있죠? 피부의 주, 어, 요 섀도우 부분이 되는 부분, 요 부분에 붉은 톤을 하나 선택을 해서 요 이미지에도 이렇게 똑같이 적용을 해주는 겁니다. 살짝이요. 너무 강하지 않게 비슷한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매칭 작업을 살짝 해주는 겁니다. 느낌이 비슷해졌죠? 섀도우 파트 하이라이트는 놔두고요. Opacity를 좀 줄이고요. 우리 컬러 밸런스 하이라이트 한 파트가 있죠. 예, 이 부분은 이제 섀도우 부분이 너무 어, 이질적으로 색이 안, 안 맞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맞게 되면 섀도우 부분은 두 번 클릭을 해서 뒤쪽에 있는 레이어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이렇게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이 완성이 됐으면 요건 있을 필요가 없는 거죠. 얘는 지워주게 돼, 어, 가려, 가려 놓겠습니다. 자, 입술도 좀 맞춰 볼까요? 예, 입술도, 입술까지 한번 맞춰 보세요. 자, 입술 펜 툴로 선택을 해서 Selective Color, 얘네도 찍어서 해야겠지만 뭐 요 정도는 뭐 그냥 하셔도 되겠죠. 예. 사실 입술, 입술 색톤도 맞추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울 거예요. 예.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옐로우는 많이 없어서 안 맞고요.
색을 맞출 때 selective color로 색을 맞추려고 하는데 색이 잘 안 들어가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면 꼭 명암을 같이 집어넣어 주셔야 됩니다. 좀 어둡게 가고요. 예. 자, 여기서 레드 파트에서 색을 넣는데 좀처럼 자, 어, 우리가 샘플하고 잘 안 맞게 되면 뉴트럴 이쪽 파트에 가서 색을 조금 더 어, 보강을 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잘 맞게 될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느낌을 맞췄습니다. 다음 예제 요걸로 해보죠. 요렇게 두 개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해보세요. 자, 얘도 해보죠. 표본을 따냈던 게 있었죠. 요 표본, 표본이 중요합니다. 표본을 갖다 놓고요. 이마에다가 이쪽으로 가야겠죠. 위로 올리겠습니다. 샘플 찍은 부위로 이동을 해 주셔야 돼요. 요 부위입니다. 많이 안 맞죠? 예, 컬러 밸런스, 하이라이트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일 번이 기준이었죠. 일 번. 지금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확인하시고요. 이백삼십삼이 이백오십삼으로 돼야겠네요. 이백오십삼 맞췄고요. 그 밑에 마젠타 이백이십오 맞췄고요. 이백십칠을 내야 됩니다. 이백십칠. 자, 맞췄습니다. 이렇게 맞췄더니 너무 밝아졌죠? 자, 일단 색을 맞췄고요. 그리고 여기 표본이 여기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맞춰져 있고요. 어, 여기는 하이라이트만 해야 되는데 나머지 부분도 너무 많이 밝아졌죠. 그래서 두 번 클릭해서 섀도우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하이라이트가 너무 많이 올라왔으면 조금 빼주셔도 돼요. 살짝 빼겠습니다.
커브를 열고요. 상대적으로 너무 밝아졌기 때문에 어두운 영역을 조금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표본 작업을 해야 되겠죠. 표본이 살짝 아직 안 맞는 상태가 돼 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얘네 두 개는 놔두고요. Selective Color, Color Balance, Color Balance 열고요. 얘는 꺼줍니다. 그리고 맞춰줍니다. Control Alt 키 클릭하고요. 색을 맞추, 맞추는데 밝아지거나 얘네 세 개를 이용하면 세 개 다 밝아질 겁니다. 예, 세 개 다 밝아질 거예요. 아, 눈이 다 아프네. Control Alt 키 클릭하고 살짝 살짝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뒤로 가고요. 조금 너무 너무 밝죠? 예, 그래서 커브 살짝 어둡게 가겠습니다. 얘는 지금 음, 피부에 그 텍스처 질감이 좀 있죠. 너무 밝은 부분을 따와서 그런지 이렇게 조금만 더 어두워져야겠네요. 요 수치와 요 수치 그닥 많이 차이가 나지 않죠. 예. 사 번과 일 번 거의 우리가 처음에 맞춰놓은 수치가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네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지금은 요 부위만 맞춘 거잖아요. 예. 나머지 요런 부분도 비슷한 느낌이 나야겠죠. 예. 그래서 커브로 하나 더 열고요. 요 부위를 조금 어둡게 좀 처리를 해 보겠습니다. 요 부위, 요 부위. Invert brush.
전체적인 느낌이 비슷하게 나와야 되니까요. 예. 자, 그리고 볼에 있는 컬러를 선택을 해서 빈 레이어, 블렌딩은 컬러로 놓습니다. 브러쉬로 주변 컬러 선택하고요. 색을 넣어줍니다. 자, 입술색을 또 한번 맞춰볼까요? Selective Color, Red에서 레드가 나올 수 있게끔 작업을 하고요. 색이 안 나오면 블랙도 좀 집어넣어서요. 예, 색이 안 나오면 뉴트럴에 가서 색을 다시 맞추면 됩니다. 네, 필이 비슷해졌나요? 예. 어, 상당히 조금 조금 잘 안 맞은 상태가 됐어요. Selective Color로 수정을 조금 더 하겠습니다. 내리고요. 요거 입술 놔두고 살짝 붉은 톤이 너무 빠져서 붉은 톤을 조금 더 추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한 거 보면 그닥 차이 안 나죠. 예. 샘플이 되는 부분이 요 부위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이제 느낌이 좀 비슷해졌네요. 조금만 어두워지면 될 것 같습니다. 커브.
이런 매칭 작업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생각보다. 자, 여기 지금 붉은, 붉은 느낌이 이쪽에 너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만 조금 수정을 하죠. 이것도 컬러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브러쉬로 이쪽에 컬러를 선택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매칭을 해봤습니다. 어, 얘도 뭐 하면 되겠는데, 어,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어, 여러 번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지금 작업은 컬러 밸런스와 그 부위를 이렇게 뜯어와서 작업을 한 거죠. 예, 샘플, 샘플의 범위를 가져와서 작업을 했습니다. 여러 번 해보시면 여러분도 쉽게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작업이 잘 됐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조금만 멀리 가도 그 부위가 이렇게 어, 사라지게 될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여기는 티가 나고 있죠. 예, 이마 부분만 다시 조금만 맞추겠습니다. 여기 부위보다는 다른 부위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컬러 밸런스 다시 열고요. 그 일부분을 가지고 전체적인 느낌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을 맞추면 또 이 부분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뭐 굳이 지금 맞으실 필요는 없지만 요 부위만 다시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눈을 너무 여기를 시선을 보지 마시고 이렇게 멍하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뚜렷하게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살짝 어, 매직아이 하는 것처럼 시선을 전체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보면서 하셔야지 이걸 맞출 수가 있어요. 거기를 너무 뚫어지게 보면 주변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멍, 어떤 느낌일까요? 좀 흐릿한 느낌으로 봐, 봐, 보시면서 보는 겁니다. 약간 너무 한 곳을 주시하지 마시고요. 전체적인 느낌을 보시면 요 색이 이렇게 묻혀 들어가는 게 보이게 될 겁니다.
네, 됐네요. 네, 조금만 더 밝아지면 되겠네요. 그리고 두 개는 그룹을 만들고 invert 브러쉬로 해당 부위만 이렇게 이마 부분만 이렇게 매칭 작업을 해드리게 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굉장히 조금 어렵, 난해하죠, 작업 방법이. 하지만 뭐 실전의 노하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어, 많이 해보셔서 몸에 배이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요. 어, 굉장히 조금 익숙해지면은 어, 요 작업 방법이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알게 될 겁니다. 자, 이상으로 어, 서로 다른 컬러, 어, 서로 다른 피부톤을 어, 하나의, 하나로 매칭하는 작업, skin color retouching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